안녕하세요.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입니다. 저는 지금 강원도 양양, 양양국제공항 인근에 위치한 양양 오토캠핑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 현재 이천이십일 지프 캠프가 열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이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고 있는 미디어 데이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일 지프 캠프의 오프로드 주행 프로그램을 체험하는 장면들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 제가 이번에 타본 이천이십일 년형 지프 체로키 팔십 주년 기념 모델 삼 점 육 리터짜리 오버랜드 트림인데요. 이 차량과 지프 랭글러의 차이점, 뭐 그에 따라서 체로키가 왜 특정 코스를 통과할 수 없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앞에 주차되어 있는 지프 체로키 팔십 주년 기념 모델 탑승해 보겠습니다. 오늘 오프로드 코스를 탈 지프 체로키네요. 차 번호는 육 번. 저는 지금 이천이십일 년 지프 캠프에 와 있습니다. 첫 번째 오프로드 코스 먼저 경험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지프 체로키 오십 주년 모델입니다.
전 차량 전방 교차로에서 신호에 따라 좌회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뭐 현재는 주행 모드를 오토로 놨는데요. 체로키 같은 경우에는 rock crawling 수준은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sand mud 정도로 주행 모드를 바꿔서 코스를 통과할 수도 있습니다. 코스 진입을 대기 중이고요. 차량이 동시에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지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화면 설정도 오프로드 페이지, 오프로드 어플리케이션으로 바꿨습니다. 뭐 이러면 hitching, rolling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위험한 상황을 미리 인지할 수가 있겠죠? 먼저 bumpy를 통과하고 있는데요. 인스트럭터의 설명에 따르면 이 차량은 체로키라서 랭글러, 루비콘하고 많이 다르거든요. 코스를 못 지나갈 수도 있다고 그렇게 설명을 하네요. 네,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사면 통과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급경사 올라갔다 내려가는 트레, 그 트레일 코스고요.
네.
저희가 지금 다른 차량들은 여기 속도를 이제 유지해주는 기능이 있어갖고 그걸 지금 써보고 있는데 저희 본 차량은 거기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네. 아, 에이치디에이가 없어요? 네.
예, 지금 이 차량은 지금 거기 기능이 없어가지고 일단 올라갈 때 어쨌든 사륜을 한번 이제 로우 그 머드 하셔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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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뭐 언덕 올라왔고요. 이 차량은 hill descent가 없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천천히 네, 내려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소나무 밭 사이에 bumpy road인데요. 약간의 모래밭이에요. 얼핏 보기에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요. 만약에 이게 완전히 모래였을 경우에는 차가 미끄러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천천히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면서 통과하는 게 중요합니다. 길이 험해서 좋은 게 아니라 그늘이라서 좋습니다. 자, 이제 다시 떼약볕 아래로 나가고 있고요. 이번에는 왼쪽으로 기울어진 도로네요. 여기서 일단 대기.
경사면 코스이고요.
네.
차량을 오른쪽으로 경사 쪽으로 붙여서 주행하는 코스입니다.
네. 네.
우선 차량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제 안내 맞춰 이동하겠습니다.
네.
좀 부드럽게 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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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오른쪽으로 조금 더 가셔도 됩니다.
네.
오른쪽 가셔도 되고, 어, 저기 스톱! 혹시 여기서 멈출 수 있으세요? 혹시 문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네.
제가 문 안전을 위해서 잠깐 있습니다. 지금 경사가, 어, 바닥에 닿겠다. <laughs> 문이 거의 다 닿네요.
네.
<laughs> 이게 가장 급하게 만든 언덕인데 경사가 이렇게 있는데도 차가 안 넘어진다는 거를 홍보하기 위해서 문을 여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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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단 문 제가 안전을 위해서 닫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 코스가 이제 저기 왼쪽 코스가 아니고요. 이 차량 그랜드 체로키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있는 저 수로 다리 보이시죠?
네. 아, 저 바위 못 넘어가요?
네, 얘는 바위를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차가 좀 저, 네, 낮아서
아, 아, 네. 낮기도 하고, 아, 네. 네.
우선 저 다리 앞에 다리 건너지시는 마시고요. 저 다리 앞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네.
이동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조금만 대기해 주시고요. 네, 이쪽에서 잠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이 앞에 코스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통나무 다리를 건너는 코스고요. 왼쪽은 이게 물과 큰 바위들이 있는데 체로키 같은 경우엔 사륜구동하고 디퍼런셜도 루비콘하고 다르고요. 무엇보다 최저 지상고가 낮기 때문에 여기 내려가면 앞쪽 범퍼가 손상이 갈 거예요. 따라서 통나무 다리 코스를 지나겠습니다.
자, V계곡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핸들 좀만 왼쪽이요. 좀만 왼쪽이요. 더 왼쪽. 네, 그대로. 자, V계곡 같은 경우는 traction control이 제일 많이 대- 적용이 되는 그런 구간이고요. 지금 왼쪽 바퀴하고 오른쪽 뒷바퀴들이 계속 그 떠 있는 상태로 직진하셔야 됩니다. 직진이요. 네.
네. 예, 지금도 오른쪽 왼쪽에 있는데 왼쪽 통과 안 하고 직진을 했습니다. 이거는 체로키이기 때문에 그래요. 체로키라도 제가 얼마 전에 타본 트레일호크는 좀 다른데요. 이 차량은 일단 지상고와 진입각이 낮기 때문에 코스를 달리하는 겁니다.
자, 정면에 보이시는
엑셀을 너무 강하게 밟으시면 바퀴가 미끄러지면서 이탈할 위험성이 있으셔서요.
네, 예, 네, 네, 예, 예, 부드럽게 하라는 말씀이죠?
한번 진입 한번 해볼게요. 예, 아주 부드럽게 하셔야 됩니다.
네,
이게 바퀴가 닿지 않아서 막 이렇게 흔들거리면서 턱 하고 붙어버리면서 이탈을 하거든요.
네, 네,
스톱. 그 다음에 창문에 팔을 얹으시고, 네, 딱 얹고 바퀴를 보시면서 그 다음에 앞에 보시고 부드럽게, 아주 부드럽게 진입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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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악셀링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
예, 아주 부드럽게.
육삼 들이시고 천천히 들어오세요. 천천히.
예, 아주 천천히. 예. 아, 이렇게 밟으시면 안 돼요. 살살, 아주 부드럽게. 예.
더 들어오세요. 네, 지금 핸들링 좋습니다. 천천히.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핸들 살짝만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이요.
왼쪽이요. 네, 좋아요. 핸들 오른쪽. 이게 이제 위에 올라가면 핸들이 한 번씩 돌아가기 때문에 조향을 좀 잡아주시면서 내려가는 거고요.
네, 네,
이제 운행 중이시라서 말씀 안 드렸는데 지금 이것도 traction control이 그 왼쪽 바퀴, 그 다음에 오른쪽 바퀴가 한 번씩 계속 떠서 락 걸리면서 들어가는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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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 앞에 스텝 따라서.
멋있게.
이거 이렇게요? <laughs> 이렇게 보고.
예, 멋- 멋있게 딱 보면서 요 통나무랑 통나무 사이 요 센터 잡으셔가지고 올라가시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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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통나무 타고, 타고 올라가요? 골 사이로 가요? 통나무 타고 올라가는 게 낫죠?
아니요, 얘 차폭이 좀 좁아서 통나무랑 통나무 사이에 바퀴를 걸어주시면 괜찮아요.
네, 네, 네,
예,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한번 조금 있으시니까 천천히 가시다 보면 딱 중립 중심 이렇게 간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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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통나무 사이에 바퀴를 걸어주시면 괜찮아요.
네, 네,
예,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한번 조금 있으시니까 천천히 가시다 보면 딱 중립 중심 이렇게 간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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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서 타-, 잠시 섰다가 내려, 경사가 바뀌면 내려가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봐드릴게요. 자, 보셔야죠. 이러면 안 되죠. 이쪽, 맨, 아, 가, 가쪽. 통나무를 타셔야 돼요.
이쪽이요?
예. 자, 보시고. 좀 더 왼쪽으로.
정지, 정지, 왼쪽으로 많이 오셔야 되세요.
네.
지금 오른쪽 바퀴가 벗어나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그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네, 그대로 천천히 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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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바깥쪽 바퀴가 지금 거의 이만큼 나와 있는 상태거든요.
자,
네, 네.
조금만 안쪽으로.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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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요?
예.
네.
네, 좋습니다. 그대로 스티어링 그대로. 네, 좋습니다. 천천히 네, 진행하겠습니다. 네. 아주 정지. 네, 잘하셨습니다.
어, 어. <laughs>
잠시, 잠시만, 잠시만요. 이 구조물을 벗어나게 되면 얘가 지금 올라와 있던 것처럼 바로 올라오는데 늦게 통과를 하시게 되면은 통나무가 차를 때릴 수가 있거든요.
네. 통태요? 네. 네.
저 계단식 구조물 앞까지는 조금만 빠르게 진행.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는 보시다시피 계단식 경사로인데 어, 이제 오프로드 체험하시면 아시겠지만 몸이 굉장히 많이 흔들리잖아요.
네. 네.
그때 안정적인 악셀링을 해주지 않으면 차가 뭐 오버토크가 걸린다거나 이제 뭐 이제 접지력 확보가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네. 네.
그 접지력 확보를 위해서 악셀링 연습을 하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뭐 이제 지프의 와일드한 맛을 <laughs> 경험해 보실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출발하시면 됩니다. 출발!
아, 네, 모든 코스를 통과했습니다. 이 차량이 랭글러 루비콘이 아니라 체로키, 그것도 일반적인 체로키다 보니까 물론 엔진은 삼 점 육 리터짜리 가솔린 엔진이 들어있긴 한데 그래도 여러 가지로 좀 힘든 면이 있었는데 잘 통과했습니다.
Yes, are rising.
저는 이게 지프에 열광하는 팬들이 그만큼 늘어나고 있다는 걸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We believe the support by you, our media friends, and cheers, encouragement, encouragement, and sometimes.
현재는 이 일차 일정으로 외부 코스 driving을 하러 나가고 있습니다. 임도를 trail 할 거고요. 앞서 타신 분들의 증언에 의하면 일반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임도 수준이라고 하고요. 다소 아쉽긴 하지만 여러 가지 사정상 뭐 crawling 수준의 임도를 찾기도 힘들고 흙탕물 튀기는 그런 뭐 세트를 만들기도 어려우니까 가볍게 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온다 이렇게 생각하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는 양양 하조대 인근의 hot place죠. 서프비치에서 잠시 휴식을 한 다음에 캠핑장으로 돌아오고 이제 각자 귀가하는 일정입니다.
전 차량 좌회전. 잠시 후 전 차량 마운틴 트레일 코스 체험을 위한 임시도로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수신호에 따라 좌회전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셀프 분리랑 디퍼런셜이 없어. 이번 영상은 조금 길었는데요. 스케치 위주의 영상이지만 지프 브랜드에 대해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이었고요. 영상 내용 도움되셨다면 공감, 다음 컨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